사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레츠런파크 서울 십이 경주 힘차게 시작했습니다. 가장 바깥쪽에 십이 번 올웨이즈 위너 움직임 좋습니다. 한가운데서는 육 번 골드뮤직, 안쪽에서는 이 번 넌 감동이합니다. 십이 번, 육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십이 번 올웨이즈 위너 가장 앞서 있고, 안쪽에서 이 번 넌 감동이야, 바깥쪽에서 육 번 골드뮤직이 이, 삼 위권 접전, 그리고 오 번 와일드 썬더도 선입싸움에 가세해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이 번 올웨이즈 위너가 유지합니다. 바깥쪽에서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육 번 골드뮤직이 바짝 따라붙습니다. 십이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오 번 와일드 썬더, 구 번 파랑주의보, 인기마인 십일 번 오피세븐도 선두권과의 거리차 바짝 좁혀오면서 곡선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선점한 말은 십이 번 올웨이즈 위너, 바깥쪽에서는 육 번 골드뮤직, 가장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오피세븐이 선두권과의 거리차 좁혀오면서 십이 번, 육 번, 십일 번 세 마리 일렬 횡대로 들어선 채로 삼 코너 이어 사 코너 진입해 있고, 그 뒤를 오 번 와일드 썬더, 이 번 넌 감동이야, 삼 번 위너레드 등이 추격합니다. 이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안쪽에는 십이 번 올웨이즈 위너, 바깥쪽에는 십일 번 오피세븐 두 마리 팽팽합니다만 십일 번 오피세븐이 안쪽에 있는 말들 모두 넘어섰습니다. 이준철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십일 번 오피세븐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안쪽에서 십이 번 올웨이즈 위너, 그 뒤로 육 번 골드뮤직, 이 번 넌 감동이야, 일 번 다이나믹 질주, 팔 번 이광사석 등이 추격합니다. 선두 십일 번 오피세븐 이 위권과의 거리차 벌려나갑니다. 이준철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오피세븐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 혼전입니다. 선두 십일 번 오피세븐, 바깥쪽 팔 번 이광사석, 십일 번, 팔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로 일 번 다이나믹 질주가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레츠런파크 서울 십이 경주 십일 번 오피세븐 인기를 모았고 인기만큼 잘 뛰어주면서.